첨단 전투기의 핵심 장비인 다기능 능동 이상 배열 레이더 국산화가 사실상 성공 단계에 이르면서 미사일 요격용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해군 초계함급 사격용 레이더 등 우리 군의 기존 무기체계에 도국산 AESA 레이더를 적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26일 군과 방위산업계에 따르면 한국형 전투기용으로 개발된 AESA 레이더의 다양한 활용 방안에 대한 검토가 폭넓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현재 군에서 운영하는 무기 중 AESA 레이더가 적용된 것은 공군의 최신 전투기 F-35A가 유일하다. AESA 레이더 0 부품을 생산하는 국내 한방산업체 관계자는 군사용 레이더로서는 현재 국내에서 개발하고 있는 AESA 레이더가 최상위 국기종이라고 보면 된다며 한국형 전투기 개발 성공의 핵심 요소인 AESA 레이더 개발이 사실상 성공함에 따라 AESA 레이더를 응용 적용할 수 있는 무기 분들에 대한 다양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했다. AESA 레이더는 동시에 수백 개의 표적을 탐지 추적 및 격추할 수 있는 전투기의 강력한 눈의 역할을 한다. 첨단 무기 기술의 발달로 과거와 같은 전투기의 근접전이 사라지고 수십에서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먼저 발견한 쪽이 먼저 격추시키는 현대전 양상에서 강력한 레이더는 승패와 직결된다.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국산 AESA 레이더를 적용할 수 있는 분야로 한국형 패트리어츠로 불리는 국산 요격 미사일 M3과 향후 개발 예정인 한국형 사들 L3 해군 초계함 사격용 레이더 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 현재 기계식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는 공군 전투기 F-15K, KF-16 등은 자체적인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하며 해외 업체 AESA 레이더를 수입해 장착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다. 군 당국은 이 부분에 대해 향후 국산 AESA 레이더 적용이 가능한지 등을 검토하는 중이다. 군 관계자는 KF-16의 성능 개량 사업은 현재 이미 업체가 선정돼 쉽지 않을 것이라며 일단 국산 AESA 레이더가 KF-X에 적용돼 다른 분야에서도 국산 AESA 레이더의 수입 대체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세계에서 소수의 군사 강국만 보유하고 있는 AESA 레이더 제작 노하우는 군사 기밀 중의 기밀로 분류된다. 우리 군 당국은 애초 미국 록히드 마틴 사 F-35를 차세대 전투기로 결정하면서 AESA 레이더 기술 이전을 약속받았지만 미국 정부가 기술 이전에 반대해 국산 AESA 레이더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 등이 참여한 국산 AESA 레이더 개발은 성공적으로 진행돼 지난 5월 방위사업청은 KFX에 탑재할 AESA 레이더의 상세 설계 검토 회의 결과 AESA 레이더 시제품을 제작하기로, 이는 방산업계에서 사실상 AESA 레이더 개발 성공 선언으로 한국형 전투기 심장 BASA 레이더 시제품 제작 완료 다음 달 출고식. 지난 2017년 7월 경기 용인시 일화시스템 레이더 연구소에서 공개된 한국형 전투기 탑재용 A4 레이더 시제품. 국내 방산업계는 최근 A4 레이더 해외 성능 평가에 통과해 완제품 개발에 최종 성공했다. 연합 국내 방산업계가 한때 국내 기술로는 개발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평가마저 내려졌던 한국형 전투기의 핵심 장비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품 제작을 완료한 것으로 확인됐다. 2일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정부와 군 당국은 최종 단계의 이사 레이더 시제품을 제작해 오는 8월 12일 을 전후에 국산 A4 레이더 완제품 개발에 기여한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과 일화시스템 등 방산 업계 관계자들을 초청해 출고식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다. 앞서 연구진은 A4 레이더의 핵심 기능 부품을 가지고 국제적으로 레이더 분야 기술력을 인정받는 이스라엘에서 성능 평가에 도전 합격 판정을 이스라엘의 이드 업계는 한국이 자체 기술로 최초 개발한 레이더 기능 부품 성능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며 호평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부 관계자는 다음 달 예정된 출고식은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A4 레이더 개발을 우리 손으로 결국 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각별하다며 글로벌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움에 빠진 국민께 좋은 메시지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다. A4 레이더는 천여 개의 표적을 추적 탐지하는 전투기의 눈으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현대 공중전 개념에서 핵심적인 KFX 사업을 추진해왔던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애초 세계 유수의 전투기 개발 제조업체들이 극비에 붙이고 있는 A4 레이더 개발 기술을 해외 유력업체의 기술 이전을 통해 완성한다는 계획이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지난 2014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입찰한 미국 록히드마틴 사 F-35 스텔스 전투기와 보잉 4, F-15 사일런트 힐 등 2개 기종 중 F-35를 선정하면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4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약속받았다. 그러나 돌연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의 이전을 금지해 난관에 봉착한 국내 방산업계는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4대 핵심 기술을 직접 개발하기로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집중 투입해왔다. KFX 전투기 시제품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단계를 CDR 통과란 KFX 제작에 필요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춰 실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의미다. 방사청은 지난해 9월 26일 CDR 통과를 선언했지만 최종 단계의 AESA 레이더 시제품이 제작 완료될 때까지 연구개발진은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 군 당국은 향후 A4 레이더를 KFX 기체와 통합시킨 KFX 시제품을 제작할 계획이다. 카이 R&D 강화 조직 개편 단행 KFX 사업 힘 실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에 조직을 중하는 조직 개편을 단행했다. 올해 초 윤리 경영 강화를 중심으로 조직 개편을 단행한 바 있는 김조원 카이 사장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기업 경쟁력을 확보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풀이된다. 카이는 연구개발 중심의 수주 경쟁력 강화 및 미래 먹거리 사업 확대를 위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다. 고 4일 밝혔다. 기존 육공부 체제는 유지되며 이중 KFX 사업본부에 R&D 조직을 확충하는 것이 주요 골자다. 현지 카이는 개발본부의 2개의 C, KFX 사업본부에 1개의 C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하의 총 38실, 185개 팀이 운영 중에 있다. 카이는 이번 조직 개편으로 KFX 사업본부의 1개의 실을 추가 신설하고 총 실과 팀 규모 역시 45실 196개 팀으로 확대키로 결정했다. KFX 사업본부에 신설된 C는 고정익 C로 민항기 개발실, 고정입 개발실 무인기 C를 통합 관리한다. 민군 수 R&D 시너지를 통해 핵심 기술 확보에 주력한다는 계획이다. 다른 본부들 역시 소폭의 조직 개편을 단행한다. 사업본부는 김 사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전사수주위원회를 신설해 조직 간 협업을 통한 수주 지원과 경영진의 신속 정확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전사적 수주 지원 체계를 구축한다.
또 신규 사업 창출과 미래 먹거리 발굴을 위해 사업지원실을 사업전략 이를 기반으로 현업 중심에서 전사수주위원회 주도로 제안 목표가를 설정, 제안 리드 타임을 줄이고 영업 제한 관리 프로세스 혁신을 통해 마케팅 조직의 체질 개선에 나선다는 계획이다. 관리본부는 경영 리스크에 대한 선제적 대응 체계 구축과 전사 컨트롤 기능 강화를 위해 경영기획실이 경영관리 기능을 통합한다. 이와 함께 체계적인 인재 육성을 위해 인재개발실을 신설해 내부 구성원 교육은 물론 항공우주 인재 양성을 위한 기반 구축에 나선다. 회사 관계자는 이번 조직 개편으로 R&D 기술력을 바탕으로 수주 경쟁력을 강화할 것이라며 기존의 군수 완체기 중심의 사업을 민항기 기체 구조물 우주 무인기 등 미래 사업군으로 확대해 성장성을 지속 강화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카이는 이달 내로 신규 임원 선임과 후속 인사 발령을 마무리할. 카이는 2030년 매출액 20조 원 이상을 목표로 내걸고 있으며 이중 민항기 구조물 우주 무인기 등 미래 사업에서 10조 원 이상 달성한다는 카이 인도네시아와 KFX 공동개발 순항 중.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 가 지난 2일 인도네시아 국방부로부터 KFX 체계 개발 분담금 1,320억 원을 송금받았다고 밝혔다. 이번 분담금 입금을 통해 그간 제기된 인니 KFX 사업 철수 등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고 있니 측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해 9월 1일이 양국 정상회담 이후 인니 고위층 면담 KFX 공동개발 협력 강화 방안 논의 등 한국 정부의 외교적 지원이 큰 도움이 됐다. 또한 작년 말이니 를 방문한 안규백 국회 국방위원장 일행은 의원 외교를 통해 양국 간 방위산업 협력 강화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다. 카이는 지난해 12월 6일 인니 현지에서 정부 인사를 대상으로 개발 공의회를 개최해 있니 PTD 사카이 엔지니어가 공동으로 KFX 개발 현황을 공유했다. 개발에 참여 중인 인니 엔지니어는 28명이었으나 역내 이후 총 72.
명으로 증가했고 2019년에는 최대 150여 명의 엔지니어가 설계와 제작에 참여할 계획이다. 이는 KFX 체계 개발 사업비의 20% 규모인 약 1조 7천억 원을 투자해 자국 공군이 필요한 전투기를 직접 생산하고 항공산업 활성화도 KFX에 대한 협상이 타결됐다고. 얼마 전 이곳에도 올라온 인도네시아 언론 자카르타 포스트의 기사 내용을 KFX 사업에 대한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 간 협상이 타결되어 KFX가 다시 순항하게 됐다는 영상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분담금은 인니가 바라는 대로 15%까지는 아니지만 인니가 분담금 5천억 원을 내기로 했다는 내용이죠.